역행성 인공관절 전치환술. 그냥 인공관절로 바꿨는데 왜 팔이 올라가느냐? 역행성 인공관절에서 생길 수밖에 없는 문제들이 있어요. 65세 이상 꿰맬 수가 없게 찢어졌거나 근개 관절병증, 어깨가 관절이 망가지는 단계까지 진행이 되면 어떻게 하느냐? 겉에 만져지는 삼각근, 극상근건이 여기 있겠죠. 여기서는 상완골두가 더 아래쪽에 있죠. 극상근건, 회전근개 힘줄이 끊어지고 나게 되면 이 상완골두가 위로 올라가요. Rotator cuff 같은 경우에 위에 붙어 있으니까 상완골두를 위로 끌어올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반대입니다. 극상근건은 상완골두를 눌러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삼각근이 얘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깨 관절의 균형이 맞는 거예요. 요게 극상근건이 없어지고 나면은 그러면은 상완골두가 올라가면서 acromion이랑 부딪히죠. 그리고 긁히고 그러면 관절면이 망가지고 이런 상태로 가는 게 근개 관절병증. 그럼 이건 치료를 어떻게 하느냐? 역행성 인공관절 전치환술, reverse total shoulder arthroplasty라고 하죠. 왜 리버스가 붙냐? 자, 이 정상 관절에서는 이쪽이 둥글고 이쪽이 오목해요. 근데 이 reverse total shoulder는 반대가 되는 거죠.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그래서 리버스가 붙는 거고, 인공관절을 했으니까 자, 통증은 줄어드는 건 알겠어. 왜 힘줄이 도로 이어진 것도 아니고 그냥 인공관절로 바꿨는데 왜 팔이 올라가느냐? 그 원리가 이제 다음에 있습니다. 정상 관절에서는 회전 중심이 여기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막대기를 마치 이렇게 연결한 거랑 똑같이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삼각근의 작동 방향이 이쪽이 되고 회전근 힘줄의 작동 방향을 보면 이 방향으로 당겨서 팔이 회전을 하게 만들죠. 삼각근에 의해서 팔을 벌리는 힘은 요만큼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얘가 끊어져서 없어지면 요만큼의 힘으로 팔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팔을 드는 힘이 약해지거나 또는 잘 안 들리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역행성 인공관절을 해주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원리는 뭐냐면 회전 중심을 안쪽으로 옮겨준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deltoid의 작동 방향은 이쪽으로 그대로 가는데 회전 중심이 안쪽으로 옮겨지니까 팔을 바깥쪽으로 벌리는 힘이 훨씬 강해집니다. 리버스 토탈을 하면은 팔이 안 들리던 사람이 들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 된 거냐? 그게 아니죠. 그거로 인해서 필연적으로 역행성 인공관절에서 생길 수밖에 없는 문제들이 있어요. 뭐냐면 impingement가 위에서 생기는 게 아니라 이제 밑에서 생깁니다. 팔을 안쪽으로 모으게 되면은 glenoid 아래쪽하고 부딪혀요. 그 다음에 두 번째 deltoid fatigue. 이건 뭐냐면은 원래 두 개가 하던 일을 rotator cuff가 없으니까 deltoid가 혼자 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한 7, 8년 지나면은 deltoid가 피로해져서 팔이 잘 안 올라간다, 힘이 없다, 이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죠. 그 다음에 glenoid component loosening. 이거는 이쪽이 떨어질 수가 있다는 건데 하지 쪽 인공관절은 인공관절이 뼈 쪽으로 눌리는 방향으로 작용을 해요. 그러니까 안정성에는 되게 큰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팔은 우리가 보통 들거나 당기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인공관절이 뼈에서 멀어지는 방향으로 힘이 작용을 해요. 거기다가 무릎이나 고관절은 이 밑에 있는 본이 굉장히 두꺼운데 어깨는 여기서 이렇게 좁아지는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bone stock도 다른 인공관절에 비해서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glenoid component loosening이 다른 인공관절보다 좀 많이 오게 된다.